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저녁 때가 되자 예수님의 제자들은 호수로 내려가서 배를 타고 호수 건너편 가파르나움으로 떠났다. 이미 어두워졌는데도 예수님께서는 아직 그들에게 가지 않으셨다. 그때 큰 바람이 불어 호수의 물결이 높게 일었다. 그들이 배를 25이나 30 스타디온쯤 저어갔을 때 예수님께서 호수 위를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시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을 배 안으로 모셔드리려고 하는데 배는 어느새 그들이 가려던 곳에 가 닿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참 예수님, 어제 복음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도 장정만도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이제 배불리 먹이시는 이야기입니다. 불가능할 것 같지만 예수님을 통하면 가능해질 수 있다는 것을 제 제자들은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라고 말씀하시기 전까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호수의 물결이 높게 일어 있었고 어두운 저녁이라는 상황에 압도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직은 이러한 상황에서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며 기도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체험한 제자들은 완전히 상황이 달라집니다. 그리스계 유다인과 히브리계 유다인들 사이에서 배급을 받게 되는데 그리스계 유다인들이 차별을 받게 됩니다. 예나 지금이나 먹을 것에 대해서 민감한 것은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이에 제자들은 우왕좌왕하는 게 아니라 7명의 식탁 봉사자, 곧 7부제를 뽑아 이 문제를 해결합니다. 우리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두렵거나 어려운 일을 직면할 때가 생깁니다. 어쩌면 지금 이 순간이 그런 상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 상황에서 내 안에 두려움에 완전히 잠식당하지 않고 예수님께 도와달라고 청할 수 있다는 것은 이미 예수님의 부활을 체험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또한 오늘 복음에서는 30스타디온, 곧 5km에서 6km 정도 저어간 뒤 예수님을 만나 배에 모시자마자 티베리아스 건너편 카파르나움에 도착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 마을 사이의 거리만 해도 10km가 넘어가는데 바로 도착하게 되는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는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는 성체성사, 그리고 말씀 또한 묵상하고 머무를 수 있다면 우리 삶 안에서 기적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들은 이 미사에 참례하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체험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 나아가 우리 각자의 삶 안에서 기적을 체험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